그것만 생각하시면 이렇게 드라이버도 바닥에 놓고 이렇게 칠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골프교습가 이종훈입니다. 오늘은 이 페어웨이 우드 잘 치는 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우드를 치실 때 쓸어친다라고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우드는 쓸어친다, 아이언은 찍어친다, 드라이버는 올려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개념 자체가 골프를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골프의 타법은 선수들은 딱 한 가지예요. 모든 샷이 다 다운블로우. 찍는 게 다운블로우가 찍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어택 앵글을 봤을 때 공에 진입되는 그 클럽 헤드의 어택 앵글이 다 마이너스 값이에요. 드라이버마저도. 이 헤드가 공을 접촉을 하고 나서 그 뒤에 최저점을 향해서 계속 진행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 아마추어 분들은 아이언은 찍어 쳐야 돼, 우드는 쓸어 쳐야 돼, 드라이버는 올려 쳐야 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나의 스윙으로 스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세 가지의 스윙으로 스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샷이 일관성이 떨어지고, 특히나 우드 같은 경우는 topping이 많이 나는 이유가 이제 그래서 나는 거거든요. 제가 일전에도 한번 다룬 내용이 있긴 한데, 동그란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원의 최하점이 공이 있는 곳이 아니라 공이 있는 곳 앞에 형성이 돼야 돼요. 그렇게 되려면 헤드는 내려오는 과정에서 공을 컨택을 해야 깨끗한 컨택이 나오겠죠. 그런데 아이언은 클럽이 짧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찍어 친다 해도 맞아요. 근데 클럽이 길어지면 길을수록 안 맞는 이유, 우리한테 사이드 블로우라는 개념이 있죠. 쓸어쳐야 된다. 쓸어쳐야 된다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우드는 미스가 거의 topping이 많죠. 근데 형님처럼 찍어 친다라는 게 아이언과 똑같이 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우드에선 뒷땅이 많이 나오고, 이제 쓸어쳐야 된다는 개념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topping이 많이 나와요. 쓸어친다라고 하면 이렇게 좀 이건 뭐 좀 잘 맞긴 했는데 약간 반topping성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접근할 것이 아니라 모든 클럽은 똑같아요. 드라이버는 자, 공위치가 티 높이에 있고 공위치가 이렇게 왼쪽에 있잖아요. 최저점이 여기 공 뒤죠. 최저점을 지나서 헤드가 올라가는 상태에서 hitting이 되는 거고, 드라이버를 제외한 모든 클럽은 헤드가 최하점을 통과하기 전에 공을 먼저 맞고 나서 최하점으로 내려가야 돼요.
이게 이제 흔히들 이야기하는 다운 블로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한마디로 모든 샷은 다운 블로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다운 블로우. 그렇다고 다운 블로우가 찍어친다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클럽이 짧으면 짧을수록 스윙 궤도가 가파라지기 때문에 그만큼 진입되는 각도가 마이너스 값이 커지는 것 뿐이지, 길면 길수록 그 마이너스 값은 작아진단 말이에요. 옆에서도 보시면 긴 클럽은 스윙 궤도가 플랫해지잖아요. 그리고 짧은 클럽은 스윙 궤도가 그만큼 가파라지고, 이렇기 때문에 마치 찍혀 맞는다, 마치 쓸려 맞는다라는 느낌만 가질 뿐이지 모든 타법은 똑같아야 돼요. 뭐 아이언이라고 찍어친다, 우드라고 쓸어친다는 개념이 없는 거죠. 항상 우리가 생각할 것은 나는 스윙을 할 때 공을 치는 것이 아니라 공 앞에 최저점을 노릴 거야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럼 모든 스윙이, 모든 클럽이 스윙의 일관성이 있게 되죠. 프로 선수들은 드라이버마저도 down blow attack angle로 들어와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down blow attack angle로 드라이버를 치게 되면 공 밑을 지나가게 되면 뽕샷이 나올 수도 있고 땅볼 깔려가는 그런 볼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추어 분들은 어택 앵글을 좀 플러스 값으로 치지만, 뭐 드라이버를 제외해서 모든 클럽은 다 공이 놓인 곳 그 자리 앞에 스윙의 최저점이 형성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찍어 친다, 쓸어 친다 이런 개념이 없는 거예요. 우리 공 앞에다가 이런 종이 하나 놓고 스윙했었잖아요. 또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를 보고 칠게요.
종이를.
네. Good shot. 지금 제가 우리 저 구독자님 앞에 어떤 걸 했냐면, 요 종이 하나를 구겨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갖고 공 앞에 이렇게 5cm 지점에 놨어요. 이러고 나서 공을 보지 말고 이 종이를 보고 스윙을 했더니 뭐 방향성 뭐 약간 슬라이스 스핀이 걸리긴 했지만은 컨택은 아주 좋았어요. 이게 한마디로 우리가 공을 의식하게 되면 공을 먼저 치려고 하면 긴 클럽은 땅에 맞기가 아주 쉬워요. 땅에 먼저 맞고 공을 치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 공을 무시를 하고 이 앞에 초점을 맞추고 스윙을 하게 되면 한마디로 지나가는 과정에서 맞는다는 그런 느낌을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께서 뒷땅에 자주 나신다 하시는 분들은 공 앞에 이렇게 종이 같은 거 하나 놓고 그 종이를 타격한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한 번 더 스윙해 보실게요. 네.
자, 이 개념을 이해하면 드라이버로도 이 바닥에 있는 공을 칠 수가 있어요. 한번 쳐보실까요? 네. 드라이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똑같이 해서.
맞을까?
맞죠? 자, 찍어친다 개념, 쓸어친다 개념 없는 거예요. 그냥 최저점이 여기에 형성된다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방향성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치세요. 어쨌든 맞았죠? 드라이버가 클럽 중에서는 제일 길잖아요. 하지만 우드가 왜 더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드라이버는 티 위에 공이 놓여 있기 때문에 탄도 확보는 된단 말이죠. 일단 공이 떠서 가. 근데 우드는 공이 안 떠요. 잘 못 치시는 분들은. 그래서 페어웨이 우드가 다루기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다 그 관점의 차이예요. 뭐 쓸어쳐야 된다, 뭐 우드니까 쓸어쳐야 된다 그런 개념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공의 최저점이 이 공 앞에 있다고 무조건 생각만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것만 생각하시면 이렇게 드라이버도 바닥에 놓고 이렇게 칠 수가 있어요. 스크린 같은 데 오셔서는 벙커 위에 놓고 연습을 하세요.
아,
제가 오늘 허리가 좀 안 좋아갖고 그런데 제가 우리 먼저 시간에 제가 벙커 위에서 치는 거 보여드렸었죠. 네, 여기서 한번 쳐보실게요. <clears throat>
뭔가 뻥 떠있는 듯한 느낌이네.
네.
오, 더 잘 맞아?
근데 지금 이거 뒷땅 난 거예요. 왜냐면 슬로우 영상으로 제가 찍어 놓을 테니까 보세요. 공이 여기 있었는데 지금 어디부터 맞았냐면 여기서부터 쭉 진입이 됐어요. 그러니까 자기도 치면서 보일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아니면 형님이 스스로 연습을 하실 때 카메라를 놓고 보세요. 내가 진입될 때 헤드가 여기 먼저 맞고 들어가는가, 아니면 공을 치고 나서 이 솔을 쓸고 나가는가를 볼 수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쳐보실게요.
아, 이렇게 연습을 해라.
네. 한마디로 이 잔상이, 솔을 쓸고 가는 잔상이 뒤에 생기는 게 아니라 앞에 생기게끔.
앞에.
지금도 뒷땅이었어요. 뒷땅에다가 클럽 패스가 이렇게 지나갔어요.
아우디는 그게 보인다.
네. 보이시죠? 치면서도. 네.
대박인데.
네. 여기다가 종이를 하나 놔드릴까요? <laughs> 자.
그 필드에 종이 갖고 다니는 거 아니야?
큰일 납니다. 벌탑니다. 걸리면.
지금 나오네.
그러니까 지금 뭐 우드는 솔직히 뭐 한두 번 이렇게 잡아드린다 해갖고 잘 맞을 수는 없어요. 난이도가 있는 클럽이기 때문에 이제 가장 먼저 생각하셔야 될 것은, 우리가 이제 스윙을 지금 교정해 나가는 과정이니까 뭐 스핀 아웃이라든지 이런 거는 차차 계속 좋아질 거예요. 다만 우리가 이제 공을 가격을 할 때, 이 공을 hitting을 할 때 어떤 느낌을 가져가냐가 제일 중요해요. 내가 이거는 고정관념이 없어야 되죠. 긴 클럽이니까 뭐 어떻게 쳐야 된다 이런 고정관념을 비워야 몸의 행동들이 더 올바르게 교정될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오늘 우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솔직히 페어웨이 우드는 상급자들도 다루기는 어려운 클럽이에요. 그래서 뭐 진짜 정확한 찬스가 아닐 때, 라이가 좋지 않을 때는 사용을 하지 않는 편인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께서 특히 여성분들은 우드를 좀 잘 다루셔야 되겠죠. 오늘의 내용 중점은 그겁니다. 자, 드라이버는 스윙의 최저점이 티에 올려져 있기 때문에 공 뒤에 형성이 돼서 올라갈 때 hitting이 된다. 다만 프로들이나 아주 초상급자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버마저도 다운블로우 들어간다 아까 말씀드렸었죠. 그 부분은 차이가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우드 같은 경우나 아이언 같은 경우 모든 나머지 바닥에 있는 공을 칠 때는 스윙의 최저점이 공이 놓인 곳, 뒤가 아닌 공이 놓인 곳 앞에 형성이 된다. 이 부분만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